안녕하세요. 저는 박준서입니다.
전통마을. 오늘은 전통마을에 왔잖아요. 어? 어?
잠깐만.
어. 시작.
안녕하세요. 저는 박준서입니다. 오늘은 정통나라에 왔습니다. 옛날 정, 옛날 감옥도 있고 옛날 집도 있고 어, 옛날 사람들도 구경하러 왔습니다. 이것들은 정통 나라입니다. 정통을 하시시오. 이제 시작합니다.
여기 없는 데다가 해. 거기 자꾸 화살에 튕기잖아. 준서야. 아니, 거기 화살에 튕기니까 여기 아무것도 없는 데다가 하라고.
아,
그 안에 들어있는 화살에 자꾸 튕기잖아.
아 여기 하면 어때?
어, 그래.
해보겠습니다.
좀만 더 가까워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꼬라지 있었는데.
끝에를 잡아요, 끝에. 앞에 잡지 말고 끝에.
네?
어. 응.
이렇게 조금 안 될 것 같은데?
응, 응. 그게 훨씬 잘 될 것 같은데요?
안 꼬리 했잖아. 나는 옛, 옛날에 이렇게 했다고.
아닌데. 끝에 잡아야 될 것 같은데. 해봐요, 얼른. 하나, 둘, 셋. 거봐, 끝에 잡아야 된다니까.
아니야, 나는 이렇게 해본 적이 있어.
알았어, 얼른 해, 그럼. 하나, 둘, 셋. <laughs> 하나, 둘, 셋. 어, 거의 다 들어갔어요.
맞아. 더 하면
하나, 둘, 셋. 아, 조금만 더 해야 돼요.
조금만, 조금만 더 낮춰.
응. 응. 가까이에서 해. 좀만 더, 한 발짝, 두 발짝만 더 가. 하나, 둘, 그렇지. 됐어.
하나 했어?
어? 에이. <laughs> 한 번 더. 거기서 해, 거기서, 거기서. 어, 거기서, 거기서. 하나, 둘, 셋.
어, 좀만 낮춰.
어, 조금만 더 가까이서 해봐. 가까이서 하면 될 것 같아.
더?
어? 그리고 뭘, 끝에를 잡아, 그렇게 날개를.
네?
어. 응, 그렇지. 하나, 조금만 더 가까이 가지. 한 발짝만. 응, 그렇지. 둘, 셋. <laughs> 다시 해봐.
엄마 해봐.
구멍에 넣어, 구멍에.
구멍에?
응. 구멍에 넣어야지. 여기를 맞추면 안 되지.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아, 이렇게?
응. 봐봐. 거기서 됐어. 더 앞으로 가. 더 앞으로. 여기까지 와. 여기까지 와서 해. 한 발만 더 가.
한번.
음, 그치. 거기서 끝을 구멍에다 넣으세요.
그러니까 구멍에 이렇게 넣어야지. 이렇게. 이렇게 넣으니까 안 되지.
높이?
이렇게 꽂아야지. 꽂아야지. 구멍에 꽂아. 연필을 꽂듯이 꽂아, 준서야.
꽂아.
어, 꽂아. 던지지 말고 꽂아. 그렇지, 그렇게. 어, 한 번만 더 해봐. 어, 거기서 해, 거기서. 응, 하나, 둘, 셋. 한 번, 좀, 두 발짝 더 가까. 어, 거기서 해. 거기 안, 거기서. 거기서, 거기서. 어, 어, 여기서 해.
여기서?
하나, 둘, 셋. 던지지 말고 꽂으라고. <laughs> 응.
왜?
꽂아야 들어가지. 던지면 들어가겠어?
아니.
응. 둘, 셋. 그렇지. 그러니까 끝에 잡고.
끝에 잡고.
응? 끝에 잡고. 하나, 둘, 셋. 그렇지. 잘했어.
오늘은, 오늘은 점프놀이를 해보았으면 다음번에 재밌는 놀이를 해볼게요. 안녕!